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십일 절, 삼십구 절로 사십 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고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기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고난 중에 인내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기다리라고 권고합니다. 하나님은 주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길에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들을 축복하시는 반면 불의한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정당한 처벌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요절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기 위한 전제 조건은 우리의 모든 것을 그분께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죽음 앞에서 고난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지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스스로 결정하고 홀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도 무거운 짐이 될 것입니다. 대신에 우리의 무거운 짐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것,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포함하여 우리의 인생 전부를 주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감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